어떻게 하는 거지? 여기가 아닌가? 여기 못 넣는 건가? 여기다 이렇게 끼면 되는 건가? 아하.
뭐야, 돌려?
나왔어?
깨러 갑시다.
나도 이거 찍어줘.
모두가 같은. 돌려, 돌려, 돌려.
어떻게 깨는 거지? 아, 망치가 있구나. 안 깨져?
아이씨. 사람 성질을 더럽게 하는군.
됐어?
됐다.
어, 나쁜 거는 여기 위에 함에다 넣어서 버리래.
음. 자, 언니도 깨는 거 찍어줄까? 잘 해봐.
<laughs>
와장창.
한 방에 깼다.
됐다.
<laughs>
우와, 나 백일이야.
우와! 대박, 폭신폭신.
또 흘렸어, 또.
크림 진짜 맛있어.
맞아.